같이 스페셜 솔저를 켜볼 건데요. 님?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님!
네, 왜요?
저 님 방송 꺼도 저는 계속 할 거예요.
네.
<laughs>
일단 저 친구 들어갑니다. 마지막, 왜, 로비 주세요.
님은 제가 방을 생성하겠습니다.
네.
팀전,
네, 오케이.
Come on!
네, 있네요.
님!
왜 기존에, 됐다. 오케이.
님! 저희 클랜에 들어오세요.
네, 왜요? 네.
저희 클랜.
클랜? 아, 일단, 이거 먼저 하고 들어올게요.
네. 네.
오케이.
1대1?
1대1이에요. 다른 사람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네?
네.
네. 아, 대체 어디 있을라나? 일단 숨어 있어야지. 님!
나오세요.
싫어요.
에이.
<laughs>
알겠어, 숨어 있어.
찾아봐라.
여기 있다.
거기 있다! 악사망.
까비.
아, 아, 진짜?
아, 박동건님 안녕하세요. 추천 부탁드릴게요.
아, 이렇게 찍는 거구나, 생방송을.
박동건님 안녕하세요. 아, 떨어졌다.
방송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시청자 한 명 들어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아, 어디 있을라나? 대가리 헤드샷 어디지?
계단이 없는데?
없는데요?
이 팀에 있는 계단에 있는데?
아니, 혼자 있으면 너무, 너무 재미없어요. 혼자서 하면.
네.
그렇지 않아요?
그렇긴 그렇네.
<laughs> 슬픈 사연. 어디 있을까? 예, TV님.
우리 기지에 있네.
예?
우리 기지에 있네.
앱솔.
<laughs>
어? 어디 있을까?
네 기지에 있다. 너네 기지.
오케이. Come here.
니가 와라.
싫어.
아, 나 대기 중인데.
내 기지에 있다면?
아, 박동건님이 이제 매니저 시켜달라네.
아, 제가, 안 돼!
Double kill.
아, 짱난다. 아, 어떻게 헤드샷을 맞냐? 헤드샷 맞나?
헤드샷 아닌데, 나 사건인데?
아, 그래요? 어딨어?
박동건님, 으아!
오케이!
깜짝이야! 너 버튼이지?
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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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엣.
너 자동으로 해!
자동으로 안 할 거예요, 전.
왜요?
그냥, 수동이 편해요.
아, 네.
아, 졌어. 에이?
매니저 시켜줬구나.
는 누구 들어오면 합시다.
1대1 또 하자.
아, 진짜. Breaking fire. Let's move.
잠깐만, 잠깐만.
왜요? What here?
됐어, 됐어.
오케이. 나는, 오케이.
어!
네. 무슨, 깐물.
잠깐만, 잠깐만.
왜요?
아, 이거 시청자가.
누군데요?
잠깐만요.
네. 없어요?
잠깐만요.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지 마시고요. 아, 대가리.
<laughs>
뭐야, 이건?
나 P99.
50?
<laughs>
아니, 님이 저보다 더 좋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이기긴 솔직히 힘들다.
아하.
님, 계급 뭐예요?
저요? 중이 550이요.
네. 중이 550? 저 하사 550.
중이. 저쪽이야, 야, 내려와, 내려와.
싫어.
싫어? 그럼 내가 널 맞춰주고.
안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Double kill.
아, 네.
<laughs>
아, 네. 아, 헤드샷이야. 아, 다른 사람 들어오면 더 재밌지 않아요, 그런데? 어디 있을까나.
그런가? 그럴까?
수현님이 어디 있을까나.
그럴까? 나 기지에 있다. 에?
이게 있냐. 이게 있냐.
와라, 오래와, 닌겐다 있으네.
아, 기모지레스네.
아, 닌겐다
아, 미스야, 미스.
아, 한 대 맞았어. 상나. 헤드샷이면 한 방에.
아, 맞았다!
네, 오케이, 꿀. 아, 한 대 맞았어. 아, 미스. 오, 히트.
나 한 대 맞으면 뒤진다!
<laughs> 기진다. <laughs> 욕하지 마요.
나 피 9다!
아, 우리 집, 얘 피 1 남았어.
9다!
피 1 남았어. 아, 대가리. 피 1 남았어.
나 피 9 남았는데.
그럼 한 대만 맞으면 죽겠네.
네. 그래서 저희 기지로 오게요?
가만히 있어. 딱 걸렸어. 이제 죽었어. 이제 죽었다.
저희 기지로 오게요?
에?
저희 기지로 오게요? 저 총알이 없어요.
아니야? 아, 졌어.
근데 끝났네요.
<laughs>
<laughs> C급, C급!
일단은, 우리 한번
나 C급 끌게!
저격전 해봐요, 저격전.
저격 잘해?
아, 일단 저격전 한번 해봐요. 제가 방송합니다.
아, 네, 만드세요.
여기가 저격하기 딱 좋은 곳인데. 아, 왔어요? 어, 한 사람 왔다. 아, 왔어요? 빨리 오세요. 어, 그랑 팀, 오케이.
망했다!
우와, 진짜.
우리야, 고수가 왔다!
아, 상사 왔어, 상사. 잠깐만, 뭐야? 무슨,
내가 있다! 어!
<laughs>
에! 드디어!
기절.
고수가 왔다, 우리 팀에.
역할, 기절.
우리 팀에 고수 왔다.
아, 웃겨. 뒤지지 마요.
미쳤다.
안 돼. 기존에 아직 있네, 뭐. 여자 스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예.
아, 죽었어. 네?
시청자가 치사하네.
우리 팀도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우리 팀이 되게 잘하고 있는데?
아니, 저기 중사. 아, 우리가 4명이구나. 저긴 3명이고. 지도네. 깝치지 마라. 아, 씨.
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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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뱅. 오케이. 오케이. 귀엽고요.
저거 가만히 있는데 죽일 수가 없네.
오케이. 한 대 맞았어. 한 대 때렸어. 오케이. 아, 한 대 맞았는데, 한 대. 한 대 때렸는데.
나 한 명도 못 죽여.
왜?
죽였다!
님 생방송에서 또 누구 들어왔어요?
네.
누군데?
Double kill.
두 명, 몇 명이에요, 지금?
나까지 해서 2명.
<laughs> 그게 뭐야?
아니야! 돌핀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마이크 목소리가 이상한 거 기분 탓인가?
먹시다.
마이크 소리 이상합니다. 마이크가 후디다. 나는 너의
<laughs> 저도 목소리 이상하다 했어요, 왠지. 감기 걸린 줄.
아! 하나야!
<laughs> 짱나요?
하나야! 하나 왔다!
네?
내 친구 하나가 내 방송 보러 왔다!
누군데요?
하나.
누군데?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요. 아, 진짜.
장하나 말하는 거예요?
뭐야. 하나야, 오랜만이다!
장하나예요, 장하나?
네.
아, 브라운슨 장네?
네. 하나야, 얘는 조서진이야, 서진이.
아, 걔 일주일 나왔네. Hi hi. Hi, 빠.
너, 하나 알아?
오케이. 아, 우리가 이겼죠. 김오지. 와, 어떤 사람이 17승, 아니, 17, 오, 오케이. 중사 1군으로 저 올라갔어요.
와, 중령, 야, 중령 반대쪽으로 갔다 나가라!
네, 나와요.
<laughs>
네, 저 업그레이드 좀 하고 갈게요.
땡.
강화.
나도 강화해야 되겠다. 안중, 여러분, 안 좋은 총이 뭐나요?
김오지. 네?
안 좋은 총이 뭘까?
새총.
새로 나온 거?
네? 아, 일단 빨리 들어와요.
안 좋은 거, 총.
한 판만 하고 끝냅시다.
총 안 좋은 게 뭘까?
한 판만 하고 나가고 님 방송 볼게요.
땡. 땡.
오케이. 방 만듭니다.
땡.
저격전으로.
땡.
오케이.
아까 나 영석으로 더블 킬 뭐지?
더블 킬. 저도 연속으로 더블 킬 했어요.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가겠습니다.
왜 안 들어와요?
갈 거라고! 갔다!
어, 맞다. 상대팀으로 해봐요, 이거. 이거 그냥 움직이지 말고, 이거 저격전으로 한번 해봅시다. 진짜 저격전.
우리 1대1 하자! 가자!
오케이, 간다!
누가 이기나 보자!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요. 오면 안 돼요. 상대팀 진영에.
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기 올라가는 데 있죠? 올라가는 데도 금지?
왜? 그럼 저기 못하잖아, 이 바보야!
오케이, 내가. 내가 슛! 내가 슛! 내가 슛! 어때네, 대가리 슛이. 어떠냐? 아니, 여기 위에 올라가지 말라니까?
연락이요. 연락. 친구하고.
누굽니까? 아, 대가리. 는 아니네. 누군데요?
우리 할아버지.
아, 안녕하세요.
<laughs> 갔어!
날 무시하는 건가? 아니, 위에 올라가지 말라니까?
아, 위로 올라가도 상관없어. 너도 올라와.
맞짱까지?
맞짱까?
<laughs> 맞짱까.
가만히 있을 테니까 올라와.
어디죠? 아, 진짜 치사하네. 아니, 그냥 내려가라니까요. 내려가서.
그럼 저기 못 가.
과연 누가 이길까? 1분 되면, 아, 됐어요? 오케이.
나 안 맞았어.
왜요? 대체 무슨 일입니까? 아, 미스야.
Double kill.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악마의 죽음의 소리다. 아씨, 안 맞았어. 짱난다. 정말 짱나요. 오케이. Nice good. 아, 위에 올라가지 마요.
아, 우리 위로 올라가요.
아, 위로 올라가면 안 되죠. 신발전으로 저격해, 신발전.
솔직히 나는 올라가야지.
누구 오는지? 싫다. 난 평화를 원한다.
5점이다.
아, 오케이. 무승부? 일단 무승부예요.
네.
아, 저 16분 넘었는데?
중사 1호봉이다, 너.
네, 일단은, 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Bye. Hey!
가자.
Hey!
네.
네 영상 본다.
오케이.
전화하면서 영상 보기 끝났지.
아.
전화하면서 영상 보기 끝났지.
으흐.
님 제가, 아니에요. 일단은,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님!
네.
아, 어디 있어요? 저 안 뜨는데?
김김수비 3이라고 쳐요.
네?
김김수비 3.
김김?
수빈?
네?
김김. 수빈. 3.
안 나오는데?
김김수빈 3.
안 나와요.
아, 진짜, 뭐야.
아니, 어디 나오는 건데요?
검색창.
그래서,
거기에다가 김김수빈 3.
숫자로요?
3 숫자.
오케이. 왜 안 나오지?
바보야.
왜요? 김김수빈 3이라고 쳤는데 안 나오잖아. 예?
로그인 했어?
어디에서 쳐야 되는데?
로그인 했냐고.
유튜브 아니에요, 유튜브.
유튜브에서 아닌데?
그럼요.
유튜브가 아니라, 뭐였지?
스트리트게이머?
응.
어.
참 글자가 어렵네요.
박동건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
라이트TV님 어서오세요.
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라이트TV의 수진입니다. M, M. 예? 예?
아, 웃겨.
P.
이거 무슨 상황입니까? 이거 무슨 상황일까?
제가 말하는 것보다, 일단은,
샷건 한번 해볼까? 샷건 좀 간다.
시우님?
네. 샷건 다음에요.
님!
아!
아, 왜 라이트TV를 치워?
뭐야?
왜 라이트TV를 지우나요?
코코보게님 어서오세요.
일단 저도 들어갈까요? 저도 스솔 할까요? 저도 스솔 들어갈까요?
아니요.
영상 안 찍고?
마음대로 하세요. 위에 애들이 많아. 아, 이거 뭐야?
오케이.
이거 뭔 상황이야?
님.
네.
아니, 글자가 겹쳤어. 겹쳤어요, 겹쳤어.
로딩 중. 현장으로 진입 중입니다.
나는 그동안 협동전을 하고 있겠다.
오케이.
아니다, 너는, 넌,
네.
이겼다. 가자.
아, 이렇게 통화를 길게 해본 적은 처음이다.
화력 30, 바닥이님, 어서오세요.
길리나. 에!
왜?
에이!
아, 하나, 혼자해.
문자 보낸 거 들려요? 보여요?
로켓 좀 쏴주세요.
네?
여러분들, 로켓 좀 쏴주세요. 로켓, 로켓.
님.
네.
아, 일단, 저 들어와야 되는데, 아, 지금 방에 빈자리가 없어요.
저 지금 하고 있어요, 협동전.
그냥, 볼게요. 끊어요.
왜요?
아, 안 끊어요?
제가 죽을게요.
네, 일단 그냥 스트림으로 볼게요.
네.
얍.
자! 하나 나갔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갈 거예요. 앵콜, 앵콜! 앵콜, 앵콜!
<laughs>
앵콜!
라이트TV님!
네, 왜요?
온라인으로 뭐 만나서 할 수 있는 거 없나요?
Why? 마크는 못하는데.
네, 막 같이 있어야 되는데 같이 없으니까.
네.
어떻게 할까요?
님 클래시로 해요?
끊었어요.
에이? 아, 그럼 어떡해요.
서진님!
에?
추천 좀 해주세요.
플로를 추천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하나가 추천하였습니다라고 나왔잖아요.
네. 게임 추천? 네.
그거 해달라고요. 추천하기 누르기 있어요.
오케이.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했어요. 추천했습니다.
라이트TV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써.
그럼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안 돼! 앵콜! 앵콜! 앵콜!
그럼 여러분, 안녕!
빠바.
야, 전화는 계속하자!